되게 신기하다.
이쁘다.
아이고, 떨어졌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노가다를 할 거예요.
노가다요?
예.
어떤 노가다가 필요하죠?
어떤 노가다냐면,
네.
아, 마음이 아프지만 어쩔 수 없어. 여기다가 이제 one click, no no, 야, 야, one touch.
네, 포소.
그리고 follow me. 버스, 아, 버스가 안 어울려. 오케이, two touch.
네.
그리고 replace, 아까 그 명령어를
그대로요?
아니야, 그대로 치지 말고 replace. 까먹었다. 0을 이번에 0으로 바꿔요. 그거를
어떤 거요?
18 땡 4를 0으로 바꿔요.
네, 18-0?
네, 그걸 0으로 바꿔요.
4만 0으로 바꾸면 되죠?
Oh no.
통째로 0이요?
네.
네.
됐습니까? 치세요.
그럼 0, 35, 1, 1594, 0, 0, 0인데 맞아요?
되겠지? 네. 되겠지?
했어요.
서버야 멈춰라.
아무도 안 움직이는데?
서버야 멈춰라.
<laughs> 우와.
음.
이거는 큰일 났어. undo 해야 돼.
네.
<laughs> 네모 네모 됐어.
<laughs> 언더 할까요?
예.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네모난 나무면?
이쁘긴 한데.
<laughs>
아, 엄청났다.
아니야. 그리고 다시 내가 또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빨리 와요.
네, 어디죠?
여기 조그만 나무 있는데.
예, 봤습니다.
예, 이거 이비님이 만드신 나무예요.
아,
네?
자, 여기 원터치
네.
했나요?
네, 했습니다.
그러면 어딘지 알죠, 이제?
대충 이쯤이겠죠?
그렇죠. 거기서 이제 two touch를 하시면 됩니다. 안 돼, 뒤로 가면 랜턴이 있어.
네. Up, one, up, up.
One, two touch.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가까이 가서 이 친구 옆에서 포근히 나무를 껴안으면서 카피.
네. <laughs> 했어요.
나무를 껴안으면서 카피를 했으면 이제
야, 신기해.
자, 여기서 이제 아무데나 하면 돼요, 이제.
이제 아무데나 싸지르고 다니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다 싸지르고 다니세요. 스타트.
여기도 괜찮으려나?
아우, 자기 삐리요. 누가 뭐라 그래.
그쵸? 아이고, 물에 떠내려갈 뻔했네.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아, 물에 떠내려갈 뻔했다.
비님,
네,
체인지.
왜요?
<laughs> 안 들림. <laughs> 멘붕 오셨어요. 아우, 좋아요. 이 정도는 되나?
다른 데도, 다른 데도.
저, 그냥 이 맵 전체를요?
아, 예, 이 산 주변을 나무로 좀 꾸며줘요.
아니.
이제. 아, 근데 나무가 너무 야자수같이 만들었나?
<laughs>
나 이렇게 한 개가 없는데 멘탈이 나가 있지?
그러게요.
아, 진정하세요, 이빈님.
오로지 판타지 하나로 멘탈이 나가시죠. 저는 판타지 뽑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나도 동양하고 싶었는데. <laughs>
무슨 나와.
가스나.
저는 판타지에서 판타 뽑지 않았습니다.
이빈님, 진정해요. 제가 있잖아요. 한숨 쉬지 마.
아이고.
아, 내가 잘못한 것 같잖아.
<laughs>
눈물 날려 그래, 또.
아, 이게 노가단가?
이제 그게 노가다예요.
아이고, 어디 꼈다.
이제 충분히 나무를 했다 하면, 이제 자기 의지대로 했다 하면 끝, 끝, 끝. 너무 많이 해도 안 이뻐.
네. 오케이.
여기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좋아. 그러면 다 해줘.
어디요? 오케이. 네.
아따, 이쁘다.
됐습니다. 이야.
와.
그러면 이제 이 폭포 내리는 게 너무 거슬려.
네. 많이 거슬려요.
댐을 하나 설치해주죠. 미니댐.
어떻게 하면 되죠?
이것도 삘이에요.
아, 아까 저것처럼?
준비됐나요?
잠시만요.
왜 호응 안 해요?
준비됐어요.
그렇지.
<laughs> 어디 계시지?
에이맨. 이제는 간격을 3칸씩 해가지고 이거를 댐을 세울 거예요.
어허.
따, 따.
계속 세로로 가요?
No, no. No, no. 내가 설치를 한 번씩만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이거는 배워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이걸 동그랗게 막는 거죠? 저 위에처럼.
그렇지. 할 수 있습니까?
세 칸씩이요?
예. 이 친구 너무 거슬려. 이 폭포가 너무 거슬린단 말이야.
그렇죠.
아, 나 순간 잘못 들었어.
왜요?
닥쳐라고 들었어.
<laughs> 아니요, 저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어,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나 귀 왜 이렇게 안 좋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세 칸, 세 칸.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세우면 되나?
그쵸. 반대편과 똑같이 하면 돼요. 그리고 좀 이따 마술을 또 보게 될 겁니다.
네.
여기 마술이 많아요, 마술.
여기서 하나 정도 더 가면 되겠다. 하나, 여기 좀 애매한데?
이빈님 help me. 나 힘들어.
네.
이제 이렇게 세워주면 돼요.
아, 댐이니까.
네 칸, 네, 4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그냥 댐이 아니에요. 판타지 댐이야.
그렇죠.
판타지에 뭐가 필요합니까?
창의력이 필요하죠. <laughs>
그렇죠. 잠깐만. 탑이 사라졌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그러면 이빈님?
우리 탑 어디 갔어?
응?
이빈님 혹시 탑 같은 거 본 적 없으세요?
<clears throat> 없어요.
네?
없어요?
저 혹시 탑 모르세요?
역시 이빈님.
없어요.
저기 탑 있었는데 혹시 기억 안 나세요?
기억 안 나.
<laughs>
나 잠시만, 나 혼날 것 같아.
네, 됐어요.
아, 자, <laughs> 잠시만. 그 전에 우리 대화를 한번 합시다.
네네네. 어떤 대화요?
이빈님,
이빈님?
<clears throat>
힘내요.
이빈님 멘탈 괜찮으세요?
힘내요.
전 오늘 아무 죄가 없습니다.
나 이빈님 대신에 왔어.
<laughs>
일하고 있는 건 나야. 웃지 마. 나도 울 것 같아. <laughs>
예, 예.
그러면 이제 됐죠?
네.
이쪽에 이제 탑을 사라졌으니까 하나 짓죠.
어디요?
어디 보자. 어디 계시냐? 어디 계시냐?
저기 있다.
여기는 잠시만, 잠시만 이민님이 잠시만 해주세요. 잠시만. 1분이면 돼. 언니 제발.
네? 뭘 어떻게 1분을 여기서 원정하는 거지?
1분만 버텨줘요. 1분만, 1분만. 할 수 있어, 당신.
내가 실수했구나.
예? 아니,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내라, 힘내라. 그대 곁엔 그대가 있어. 저기 벽 너머 그대가 있어.
<laughs> 어우, 장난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할 수 있어. 됐어, 끝. No touch, no touch. 자, 이제 탑 하나 만들 건데요.
네.
아까 이비님이 준비했던 그 물건들
네, 9개.
내 손에 다 보여줘.
네, 익힌 거, 석재벽돌, 제약수 담장, 그리고 계단,
그렇지.
그리고 참나무 목재도 있어야 되고, 어딨어?
제일 중요한 거.
울타리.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요?
이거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거.
뭐가 있을까요? 어? 제일 중요한 거요?
내가 뭐라 했어요?
창의력이요.
그쵸?
<laughs> 야, 9개를 어떻게 배열하나인가요?
이거 우리 몇 분 남았어요, 이제?
저희요, 이제 20분 정도 남았네요. 20, 30분?
그쵸?
25분 남았네요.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제주환경. 속도?
아, 도끼!
아, 도끼. <laughs> 아, 도끼는 안 쓰시더라고요, 이빈님 아까.
아, 도끼! 도끼 왜 그래?
네, World Edit.
아, 정말. 도끼.
<laughs> 아니, 아까 이빈님 안 쓰시더라고요.
요, 건축, 아, 아니에요.
<laughs> 이빈님, 목소리가 갑자기 왜 그러세요?
네? 아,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만 올려보세요. 원형을 만드는 거야.
여기 한 칸 더 올려도 될까요?
옘. 두 칸 더 올려요? 이빈님 힘내요.
전 한 게 없는데요, 뭐.
이빈님 힘내요.
아,
거듭 말하지만 내가 대신 왔어.
아, 급하게 초청했죠.
어째서인지 몰라도 내가 여기 있어.
네.
아, 내 걸려. 그러면 이제 가문비로 이렇게 또 세 칸 올려줘요.
어허.
좀 둘러줘요, 이제 또.
아, 가문비였구나.
예.
전 그렇게 상세하게 자세히 가르칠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아이고, 저도 처음 가르치는 거예요.
처음 치고 되게 소질이 딱 있으신데?
처음이라고요? 저기요, 어딨어?
예. 어딜 보시는겨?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처음이라고요?
처음이에요. 제가 누구 가르치게 생겼어요?
네.
아,
이빈님 힘들어 보여요. 그게 이빈님 힘들어 보여요.
네?
오늘 이렇게 어디서 뭐하고 계셨어요?
이빈님 힘들어 보이지? 아니, 동양을 빨리 하면 안 되죠. 이빈님을 위해서 남겨놔야지.
누가 동양을 딱 하나 넣어놨었거든요.
누가?
누굴까요?
아, 저 탑 만드시는 분인가?
<laughs>
저 벽 너머 계시는 저 잘생긴 사람.
벽 너머에 있는 멘토요. 네. 거기 벽 너머에 있는 멘토가 그랬어요.
예, 저 잘생긴 사람. 아유, 저도 그분 참 좋아하는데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되나?
예. 예.
네.
아유, 반대편과 똑같이 이렇게 둘러줘요, 둘러줘요.
그렇죠.
원형으로. 어우, 잘한다. 빈말인 거 아시죠?
네. <laughs> 아, 충분히 알아들을 거예요.
울지마, 바보야. 좋아.
렉.
아이고.
오늘 끝나자마자 복순 때리러 갑니다.
아이고, 안 됩니다.
아, 가깝네.
나 복순님 팬이야.
어, 네.
네.
<clears throat> 깜짝이야.
아,
멈췄어. 네, 원이 거의 돼갔네요.
그라지, 그라지. 허이야. 아, 직스 성대모사 하고 싶다.
어허. <laughs> 네, 됐어요.
그쵸?
네.
그리고 우리의 단팥. 우리의 단팥을 꺼내야 됩니다.
이건가요? 아, 담장.
우리의 단팥. 단팥으로 꾸며줘, 꾸며줘.
아이고. 여기는 여기가 날려요, 여기가 날려요.
그리고 이 사이사이를 이걸로 바꿔주는 거예요.
오. 아이고.
아유, 힘들어.
<laughs> 아니, 그게 <laughs> 입방으로 내밀으실 정도입니까?
아이고. 이게,
네. 네.
이빈님, 체인지?
말이 없으시네요. <laughs>
<laughs> 큰일 났어.
이렇게 하면 되나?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쫙 해주십니다. 이게 계단도 제가 사용하라는 이유가 이거 이런 식으로 좀 계단 좀 이용해주면 더 예뻐.
어우. 뭔가 아이엠이 오는데 지금 이빈님이거나 그러진 않겠죠?
아유, 아유, 말할 수가 없네.
<laughs> 오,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빠빠빠.
아, 이빈님 크리 떴대요?
그렇대요?
네. 크리인가? 정말 크리인가?
네, 크리예요.
<laughs>
우리 다 같이 믿읍시다.
네, 그럼요. 믿어야죠.
뭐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하는 건 아닌가요?
네, 이렇게 해서 따다다
위에 올려 쌓아야죠. 그쵸?
이렇게 해주고 이제
네.
이제 제일 중요한 작업이 있는데 힘들어.
아우, 그러시면 안 되는데.
힘듭니다.
힘들면 안 돼요.
왜요?
아직 힘들 때가 아니거든요.
치킨 사줘요.
<laughs> 어떤 애가 어제 월급 다 털어먹었어요.
누가요?
<clears throat> 남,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김남일이라고 말을.
그 옆에 누구도 계셨을 것 같은데.
네? 아이, 저밖에 없었어요.
아쉽네. 자, 이제 그럼 석재벽돌로.
응?
이제 석재벽돌로.
<laughs> 이빈님.
네?
이빈님 화났어. 자, 이거는 이제 한 번씩 싹 둘러줘요, 이제.
네.
언니, 그거 내가 할게요.
아이고. 여기까지 하고. 네, 어디 계시죠?
예. 그거를 이제 해줘요.
네.
둘러줘, 둘러줘. 얼씨구 지하자 좋구나.
처음 가르치는 게 아니구나.
좋아.
됐다.
됐죠?
네.
됐죠? 이제 뭐가 필요해요?
월드 에딧이요?
우리의 친구가 필요해요.
아.
우리의 친구는 뭐다? World Edit. One click, one click.
그렇죠. 네.
오케이. Two touch.
이거 한 칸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Now. Here. 오케이.
네.
오케이. 하늘 봐요.
하늘 봐요. Up.
Stack해요.
스택.
Stack 10까지, 30해요, 30.
아.
Stack 30. 하늘 봐요.
아.
Stack 30.
잠시만요. E를 썼어. A가 아니라.
아, 멋져요. 잘했어요.
오.
짝짝짝.
뒤에 흙이요.
흙이요. 없애면 돼요.
<laughs> 뭐야.
이 흑 친구는 이제 사라질 거예요.
아, 사지나요?
네.
마술인가요?
자, 우리 유치원에서 배웠듯이 이제 눈 한번 깜짝 감으면,
아우, 어우, 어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와, 우리가 다 같이 유치원생이 되는 거예요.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어가.
<laughs>
나도 멘탈이 나가고 있나봐. 아, 잠시만. 생전하지 않던 효도가 하고 싶군.
저는 12시 50분까지만 멘토님들은 1시까지예요.
네?
이비님은 아닐 텐데. 뭔 소리.
10분간,
이비님?
네.
10분은 멘토들이 직접 건들 수 있거든요. 완전 직접적으로. 다 쓰고.
이비님, 이비님.
<laughs> 네.
저한테 그런 말 안 했잖아요.
<laughs>
안 물어보셨잖아요.
그러네.
이비님 물어보지 않은 대답을 안 하시죠?
그러면 아까 했듯이 이쪽 부분을 여기를 원터치 어딨어?
물어봐요.
오케이. 네, 여기 있습니다. 찍었습니다.
아이, 배우는 자세가 아주 좋구만. 자, 두 터치.
했어요.
스택
이제 밑에 봐야겠죠?
30. 그렇지.
와우.
와우. 우리 말로만 판타지예요.
<laughs>
아십니까?
좋은데요?
아, 좋아. 아, 잠시만. 아, 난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데. 이게 원래 좀 크게 해야 되는데. 아,
시간이 없어요. <laughs>
그쵸.
25, 저한테는 17분.
여기 원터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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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갑니다. 아우, 네, 예, 찍었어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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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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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없어.
네, 했어요.
투터치. 컷. 컷.
컷?
컷.
슬래시 슬래시 컷 하라고요?
쌤이요.
슬래시 컷.
컵이에요? 컷이에요?
이런.
<laughs> 아니, 아, 그쵸, 컷이죠? 컵으로 눌렸어요.
오케이. <laughs> 한쪽만 줄여서.
아, 중간에만 이렇게 들어가게.
예, 이렇게 해서 빨리 CC, CC.
어딨어, 어딨어.
난 건들 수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이것도 스택으로 올리면 되지 않아요?
맞습니다. 저희 가서 커피나 마시죠.
<laughs>
너무 힘들어요.
음.
예, 저 사람이 너무 힘들어.
아니, 저기요. <laughs> 저기요?
쑥닥쑥닥. 쑥닥쑥닥. 힘들어.
됐어요.
됐어요?
네.
저한테 왜 물어봐요?
찍어야겠죠? <laughs>
이 사람이?
됐나?
제대로 한 거.
깜짝이야.
야, 야, 야. 제대로 안 했잖아!
위로 15 하면 될 것 같아. 15나 16?
응?
됐당. 고고.
어디를 찍을까요? 대충 여기쯤 되겠지? 안 돼. <laughs> 죽으시면 안 돼요.
어우, 예. 아하, 엄마, 이상해. 건축하는 꿈 꿨어.
<laughs> 저기요.
나 16?
16?
뭐, 이 정도면 줄까요?
딱 맞다.
이제 그러면 이제 원뿔 모양을 만들 거예요.
잠깐만요.
시간이 없어.
네.
내게 시간을 줘.
괜찮아요. 아직 있어요.
무슨 색이 좋아요? 빨리 골라.
저 노란색이요.
노란색이요? 전 노란색으로 해요. 우리는 점토로 합니다.
네. 노란.
점토로.
<laughs>
네, 둘러요.
가득 채울까요? 네.
바보가 되는 느낌이야.
<laughs> 이빈이 심심하면 염탕 갔다 오세요.
괜찮아요. <clears throat> 괜찮아요.
네.
어떻게 제 멘붕 온 사람한테 염탐을 하라고 그래요?
<laughs>
당신 악마야?
아이.
그리고 한 칸만 더 이제 또 올려줘요.
넵. 아우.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여기를, 그쵸, 안쪽을 또 이렇게 두 칸, 네, 두 칸 해주세요.
안쪽을.
아니다, 세 칸, 세 칸, 세 칸. 세 칸, 세 칸.
위로 세 칸, 오케이.
오케이, 위로 세 칸. 내게 10분이 있다. 이 시간 안에 끝낸다.
<laughs>
할 수 있어, 네이마. 너는 할 수 있어. 넌 바보가 아니야.
아, 맞다. 너 다 보였구나.
저기요. <laughs> 정신 차리셔야 돼요.
제가 정신이 나갔었나요?
네, 잠깐 노셨다고.
아, 잠시 옛 친구 만나고 왔습니다.
아, 환생하셨나봐요.
제 전생이 뭐였죠?
그러게 뭐였을까요?
여자였으면 좋겠다.
개미였을 것 같은데.
뭐요?
<laughs> 어? 아, 개미 아니에요. 그냥 왠지 모르게 개미였을 것 같은.
어떻게 그런 막말을.
<laughs> 개미가 건축 다 하잖아요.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전생에서도 건축을 하란 말입니까?
네.
이런 현생.
올렸어요.
네?
아니, 잠깐만.
걸렸어요?
아니, 올렸어요.
아이고.
이거 색깔이 헷갈려.
계속 올려, 세 칸씩.
아, 안에 쫙 채울까요?
아이, 빨리 빨리 해.
하고 있어요. 블럭은 나뉘는 부분이 없어서 저는
아, 빠딱 안 합니까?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군대 가실 분이, 어?
조용히 하십시오. <laughs> 조용히 하십시오. 안 그래도 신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용히 하십시오.
아이, 정말. <laughs> 내가 뭐라 할 소리가 아니야.
네, 가요.
조용히 해. 이빈님 팀킬하지 마.
이빈님도 군대는 아니지만
조용히 해요.
<laughs>
이빈님이 팀킬해.
군대는 아니지만
다 같이 가는 거다, 군대.
이빈님이 팀킬해. 우리 같은 팀이야.
아, 쩔어. 어우, 쩔어.
같은 팀인데 왜 팀킬해? 다음에
이거 장난 아니다. 블럭 이거 나뉘게 보여지는 거 없나?
내가 그때 방송 보면서 웃고 있었던 내가 남일님한테 죄송해진다.
<laughs> 그래, 그때보다 빠른 거예요.
<laughs> 더 불쌍해졌어, 남일님이.
<laughs> 예, 그때는 진짜 마크를 정말 안 하다가 오랜만에 그때 처음으로 한 거라서.
<laughs> 남일님 미안해요.
이제 마크 9개월 됐거든요.
나 마크 4년
아니, 그래도 계속 하신 분이랑 안 했던 사람이랑
나는 마크 4년 했는데 건축 못하는데. <laughs>
건축 못 하신다고요?